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박 삼 일 동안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너무 늦어갖고 지금 빨리 가야 되니까 영상에서 봐요. 날씨가 많이 흐리죠? 망한 것 같은 여행이 될 것 같은데 아니길 바라면서 저희는 지금 경기 여주인가? 여기 경기도 여주예요? 경기도 여주를 도착해갖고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아침밥이죠? 아점이죠, 아점. 걸구쟁이네라고 있는데
가족분이세요?
아니요.
가족같이 생겼어요?
응.
어딜 가나 그런 얘기 듣는
어디에 가나?
그죠?
네.
가족인 줄 알았어요.
아니요.
제가 그렇게 많아 보여요?
아니, 형제 같아요. 큰형.
어, 아싸!
또, 또, 또 들었어. 아니요. 직원, 직원이에요, 직원.
고맙습니다.
저희 무밥이에요.
예.
뚝배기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. 기분 좋은 멤버, 건강한.
네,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들어가세요. 네네.
아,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지금 중간쯤 왔는데 지금 대빵님 가방 사러 지금 이마트랑 롯데마트 가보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코끼리 씨름다리죠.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 한번 들어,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잠깐만. 저희는 지금 지안재라는 곳에 도착했는데, 야, 여기 야, 야간에 오면 대박일 것 같은데?
다치집을 가고 있어요. 이 코끼리 사, 사, 씨름단에서
제발 걸어가면서 건강 좀 멈추라고.
집인데 아쉽게도 못 먹고 갑니다. 사람 졸라 많아요. 저희는 물보라 다치집으로 왔어요. 고생하셨어요. 음, 그닥. 안녕하세요. 운전은 이제 제가 합니다. 어르신들은 약조를 또 하셨기 때문에.
어르신이랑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는 지금 여행 둘째 날인데 아, 너무 일찍 일어나서 새벽 여덟 시에 일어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리암 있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. 좀 이따 봐요. 안녕. 와, 지금 비도 오고 여기 보리암 쪽인데 와, 안개가 대박이에요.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. 와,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저 혼자 지금 우비를 사서 보리암에서 정상 좀 가까워갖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와, 씨. 금산 정상으로 후, 다음 건가? 아씨, 다 맞길 바라야 되는데 밑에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갖고. 아, 어, 정상이야? 어? 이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 거의 거의 뭐라 그래 여기. 오! 네, 하산합니다. 하산. 비 너무 많이 오네. 와, 이게 장난 아니네. 신발하고 옷 다 젖었어. 와.
지금 정상 갔다가 보리암 쪽에 내려왔는데, 와, 비 엄청 오고 지금 보시면 제 신발, 청바지, 바지 다 젖었어요. 와, 한 시간 전만 해도 말짱했는데, 아, 영상 재밌게 나올 것 같네요. 아니, 이렇게 갑자기 날씨가 맑아져도 되는 거예요? 아, 진짜 야속하게 진짜. 저희는 밥 먹기 위해서 식당에 도착했습니다. 점심 먹으러 왔는데 갯내음 식당이라고. 어. 안녕하세요. 와, 와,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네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잘 먹었습니다. 대구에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. 저희, 저희 멤버에 뒤늦게 합류했습니다.
뒤진 줄 알았네요.
고생하셨어요. 아, 더 이상 못 올라가겠어요. 저는 여기까지라서, 아, 이제 중간에 있는 것만 구경하고, 아, 다른 사람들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중간에 쉬었다가 여기 보니까 매실 막걸리 매화마을 쪽에서 팔아갖고 사갖고 이제 숙소 가서 먹으려고 사고 갑니다. 아, 힘들어. 차 뽑으니까 어떠세요? 기분 좋습니까, 형님?
솔직히
예.
덤덤해요 그냥.
저도 그랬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고 차 너무 이쁘게 빠졌어요. 축하드려요.
아니, 그 축하를 몇 번이나 받는지 모르겠네요.
아, 축하는 백 번 받아도 돼요. 기분 안 나쁜 거니까.
저희는 진도에 도착해서 진도 자연휴양림에다 차를 한 대 세워놓고 차 한 대로 움직이기 위해서 식당을 찾다 찾다가 없어갖고 여기 진도 솔비치 있는데 오니까 여기 쪽빛 식당이라고 있어갖고 일로 왔는데 어, 여기 한번 나중에 오시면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. 아, 좋네요. 분위기도 있고 음식도 맛있고. 또 진도의 홍주. 진도 와서 이제 형들이랑 소장.